뭐야? 어, 됐다. 어, 나 놔두고 가면 어떡해! 야! 나 데려가! 방금 뭐였지? <laughs> 방금 내가 뭘 경험한 거지? 어, 움직일 수 있나? 이 게임의 버그를 찾기 위해!
우리의 존재는 어둠 속에서 태어났다.
오.
전쟁이 끝난 뒤 흩뿌려진 혼돈.
오.
페이튼의 대런들은 혼돈을 향해 칼을 겨눌 것이다.
본세마왕 깨어나겠구만? <laughs> 모험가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아크라시아에 처음 오신 모험가님과 새로운 도전을 하시는 모험가님을 위해 소정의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열어보자. 일단 뭐니뭐니 해도 게임은 상자깡이지. 다 열어. 열기. 이게 다 어디다 쓰는 거지? 뭐가 뭔지 모르겠네. 이건 뭐야? 뭔가 되게 많이 주는데? 이건 뭐지? 이거 끼면은 날개 생기고 그런 건가? 오케이, 일단 갈게요. 튜토리얼이니까 하다보면 알겠지. 괜찮아. 처음이니까 실수도 하는 거지. 이거 받아. 내가 여블로 챙겨둔 무기야. 숨어든 자의 검. 멋있네. 이게 메이플로 치면은 브루츠 대거 같은 거잖아. 성 입구의 경비병을 제압하세요. 가자. 뭐야, 왜 내가 먼저 가? 같이 가! 야, 나 신입단원이라면서 왜 나 혼자 보내? 제페토.
후방 지원이라.
후방 가가지고 변절자들을 잡으러 가는 건가 봐요. 어, 제페토 따라온다. <laughs> 아, 제페토 따라오는 거 왜 이렇게 귀엽지? 쫄랑쫄랑 따라오네. 아, 맞다. 나 모자부터 없앨래. 이거 투명 모자 있다면서요. 와, 이거지! 이거지! <laughs> 와, 모자가 자동 벗기기가 되다니. 오케이, 갑시다. 모자 안 쓰니까 조금 멋있어졌구만. 뭐지 이건? 타락한 대여해 깜짝이야! 암살자라면서. 이게 무슨 암살자야. <laughs> 아니, 암살자인데 위에서 한 명씩 잡아야지. 이걸 한 번에 잡으면 어떡해. 암살 즉승 목격자 없음 암살자에. 어, 잠깐, 못 쓴다! 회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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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피. 멈춰! 잠깐, 제페토 죽어요! 제페토 너 피노키오 만들기 전까지는 죽으면 안 되지. 잠깐만.
A few moments later.
됐다. 목격자는 이 지존 힐리가 다 처리했으니 안심하라고. 어? 부수는 건가? 어.
이야, 병아리! 한 건 했는걸?
희생자가 더 늘어나기 전에 얼른 찾자. 그나저나 왜 그깟 혼돈의 힘에 매달리는 거지? 그게 그렇게 대단한가? 너 그런 대사 치지 마. 너 이러다가 혼돈의 힘 계속 거의 관심 갖지 마. 그거 신경 꺼. 너 계속 그러다가 나중에 혼돈의 힘 이걸 가지면 나도 강해질 수 있는 건가? 으악! 강해진다! 폭주! 으악! 하고 싸운 다음에 마지막에 젠장! 내가 그걸 힘에 손을 대서 안 됐었는데 차라리 죽을 거면 너에게 죽겠어! 간다! 해가지고 우리끼리 싸우고 마지막에 죽어가면서 미안해! 하면서 죽고 또 그럴 거지! 내 모를 줄 알아? 이 얼굴부터 악심이 가득하구만. 베토 그러지 마. 알았지? 이런 설교를 들었는데도 그러는 거는 그거는 넌 나와의 의리를 저버리는 거야. 어? 알겠어, 제페토? 아, 또 몬스터 나오겠다. 까마귀 나오는 거 보니까. 뭐야 쟤는?
야! 너 일로와! 너 지금 우리 팀한테 뭔 짓 하는 거야? 뭐야, 보스가 아니구나. 누가 봐도 최종 보스급 등장신이어가지고 보스인 줄 알고 멋있게 대사 치면서 등장했는데 잡몹이었네? 방벽에서의 소동 때문에 위치가 노출되었다. 고성으로 진입하는 길을 돌파해야 한다. 목표 지점까지 3개의 조로 나누어 움직인다. 모두 그림자 없이 움직이도록. 키르카님 질문이 있습니다. 지구과학상 그림자가 존재하지 않는 상황은 존재할 수 없는데 그게 무슨 소리입니까? 저는 인정할 수 없습니다. 여긴 빛이 존재하고 지금 보면 여기에 그림자도 존재하는데 그림자 없이 이동하는 게 과연 가능한 겁니까? 난 이 작전에 동의하지 못하겠습니다. 일로와라. 대련 암살자 감시 경단? 이게 좀 잔인하다. 물론 이런 실사 RPG 게임은 약간 사실적인 묘사가 필요하긴 하지만, 야, 한평생 슬라임 터지는 것만 보면서 나는 자라왔는데, 야, 여기는 몸이 터져! 방금 목장에서처럼 어설프게 조린해서 싸우지 말고 철저히 은밀하게 행동할 것. 은밀은 무슨 여기까지 오면서 다 소리내면서 왔구만. 적들 막 다 쓸면서 오고 있는데 이게 무슨 은밀이야. 은밀은 무슨. 걱정마, 너는 잘했어. 어서 가자고. 목표가 눈앞에 있어. 야, 방금 또 제페토 또 이상한 대사 친다. 또 목표가 눈앞에 있어 하면서 나의 목표는 암흑의 돌이야. 난 저 혼돈의 암흑의 돌을 얻어가지고 최강이 될 거야. 얼마나 강해질까? 또 이러고 있잖아. 대놓고 들어가네. 암살자여서 약간 각개전투 같은 거 할 줄 야, 위에 봐봐, 위에.
잠깐. 저건 귀찮아졌군. 돌파한다!
봐, 그리고 암살자라면서 결국 싸우네. 암살자라고 해가지고 지원했는데 싸울 일 얼마 없을까봐 여기 들어오니까 무슨 계속 싸우고 있어. <laughs> 아니, 암살자라고 해가지고 암살자니까 좀 싸움이 좀 덜하겠지 하면서 왔는데 계속 싸우고 있잖아. 로스트아크 세계의 암살자는 목격자를 없애는 거였어. 뭐 그래도 싸우는 게 재밌으니까. 오케이. 암살자 잘 고른 것 같아. 직업 되게 만족도가 높아요 지금. 암살자를 선택하고 내 직업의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잠깐만, 나 피 없다. F1키를 사용해 물약을 사용하세요. 물약이 없는데요? <laughs> 아니, 물약이 없는데 물약을 쓰네? 잠깐만.
사적인 감정은 없다.
요네다! 쟤 요네 궁극기 쓴다. 잠깐만. 약수 형이구나.
다들 수고했다. 이제 난
뭐가 나왔어.
소리가 들린다.
소리?
안녕하세요. GM 소리입니다.
나를 부르는 목소리가.
야스오인가? 소리에게 돈!
왜 너희들이 가진 힘을 사용하지 않지?
<laughs>
먹지 못한다면 먹힐 뿐이다. <laughs>
야, 얘가 보스구나. 얘가 진짜 보스다. 느낌이 왔어. 그리고 얘를 잡고 제페토가 변절하겠지. 난 그 제페토의 변절의 가능성까지 염두에 두고 있어요 지금. 왠지 제페토 배신할 것 같아. <laughs> 그런 마음이 계속 들어. 아무리 봐도 암살자의 싸움은 아니긴 한데 회피. 다 피했죠? 와, 겁나 아파. 물약 물약 물약. 오케이. 원래 RPG 게임은 물약발이야. 그래, 내가 메이플 할 때도 내가 자쿰 잡을 때 물약을 몇 개를 먹었는데. 오케이, 잡았다.
너희는 속고 있다. 데론에게는 혼돈만이 유일한 빛.
이 페이지?
진실이 궁금한가?
죽었어?
그럼 내가 보여주지.
뭐야, 우리 단장님. 큰일 났네. 우리 팀이 지금 전원 retire 한 것 같거든요? 잠깐만. 야, 이러면 갑자기 제페토에 대한 믿음이 좀 상승하긴 하는데. 제페토야 미안해. 내가 지금까지 의심해서. 놈은 여기서 사라졌어. 방을 샅샅이 뒤져보자. 샅샅이 조사. 어딘가에 비밀 공간이 숨겨져 있을 것 같다. 비밀 공간? 4와 4분의 3 승강장으로! 안되네. <laughs> 아, 비밀 공간이라면서. 작동하기. 건반에 앉은 먼지에 남은 손자국. 아, 피아노를 치면 열리는 구조구나. 이 문서는 바르도프가 남긴 일지. 우리가 가진 혼돈의 힘에 연구한 내용이야. 아무래도 그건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는. 아베스타는 우리에게 이런 걸 알려준 적이 없는데? 아, 제페토 너 아까 내가 너한테 의심 푼다고 했는데 또 갑자기 왜 이상한, 누가 봐도 딱 들으면은 너 곧 있으면 타락하겠구나 같은 멘트 치지 말라고.
왜 아베스타는 우리에게 거짓말을...
봐, 또 불안한 대사 친다.
아니야.
또 똑같잖아.
그럴 리 없어.
그래, 속임수야, 속임수. 속지마, 속지마. 뭐야? 어, 됐다. 나 놔두고 가면 어떡해! 야! 나 데려가! 방금 뭐였지? <laughs> 방금 내가 뭘 경험한 거지? 움직일 수 있나? 이 게임의 버그를 찾기 위해! 야! 딱 봐도 들어가면 큰일 날 것 같이 생겼는데? 느려! 여기까지밖에 도망치지 못했군! 이 악당 녀석!
어둠만이 우리의.
뭐야?
소리가 들려.
또
GM 소리입니다.
아베스탄 왜 우리에게 숨긴 거지?
네, 또 저럴 줄 알았다.
들어봐. 이 안에서 목소리가 나를...
네, 그럴 줄 알았다. 가지마. 너 또 저런다. 내 불안불안했는데. 내가 불안해가지고, 야, 내가 들어가지마, 들어가지마, 그렇게 잔소리했는데, 결국 거기를 들어가냐. 내가 이럴 줄 알고 계속 들어가지마, 들어가지마 하면서 계속 소리 질렀는데. 아이고, 우리 제페토. 아, 진짜. 결국 저걸 들어가네. 제페토에게 괜찮냐고 소리쳐 묻는다. 제페토, 들리니?
나는 그렇게...
아마 또 저런다. 그러니까 거기 들어가서 그러지 말라고. 또 혼란해서 막, 아이고, 내가 저 죽였는데 왜 또 거기 안에서 살아있니? 아, 결국 내가 아는 세상은 전부 다 거짓이었구나. 아이고, 결국 이 세상은 내가 알고 있던 건 다 거짓이었고, 그 누구냐? 누구지? 걔가 나에게 거짓말했구나. 뭐 배로 시작하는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계속 또 이럴 거지. 아, 내가 제페토 불안해서 못 살아 내가. 또 제페토 구하러 가야 돼 이러면 또 아니지. 제페토는 이제 내 영혼의 라이벌로 너도 이 힘을 받아들여라 하면서 또 타락하겠지. 내가 처음 볼 때마다 느꼈다. 뭐야, 혼돈의 징벌자, 너 왜 이렇게 단단해? 내가 지금 제페토 때문에 편안하게 대화하고 그럴 상황이 아니거든 지금?
미안해. 널 죽이려던 건 아니었어.
제페토 멘탈 또 터진다. 저 타락한 목소리 봐요. 이미 끝났어. 이미 늦은 것 같아. 아마 얼굴 표정부터가 살벌하게 봉했잖아. 아이고 제페토야.
좀 더 일찍 왔어야 했는데.
야, 결국에 또 정신 나간 캐릭터가 돼버렸네. 처음에 나한테 이 검준 친구였는데. 아이고야 제페토야, 뭐하니 거기서. 들어가지 말고 나와. 그래 그래 괜찮아. 겁먹지 마. 그래 그래. 아유 괜찮아. 아유 난 무서운 사람 아니란다. 그냥 나랑 간식 사줄 테니까 따라올래? 너 또 눈 까매지지? 야, 그럴 줄 알았어. 나 이거 강철의 연금술사에서 봤는데? 아, 연금 소환! 세상의 지식을 나에게 내놔! 젠장! 그리고 세상은 멸망했다. 뭔가 스멀스멀 나온다. 슈피셜. <laughs> 누구세요? <laughs> 누구세요? 아, 이거 내가 커스터마이징 하고 있을 때 입었던 옷이잖아.
나는 너의 그림자. 네 삶의 시작이고
아, 이게 제 캐릭터예요? 아, 모자 쓰니까 못 알아봤어.
끝이기도 하지. 오직 나만이
야, 저렇게 보면 무섭긴 하겠다. <laughs>
너에게 자유를 줄 수 있는 존재.
그래, 깨닫기 위해선 고통이 따르는 법.
어이, 미안해요. 안녕히 계세요. 내가 저 녀석이랑 이기면 이제 다르킨 아니라 그암으로 변신하는 건가? 오케이, 덤벼! 이제 컨트롤 조금 해야 되겠어요. 안 하니까 아프다 공격하는 게. 회피를 해야겠다. 블레이드 댄스! What? 아, 기술 이름 외치는 거 <laughs> 왜 이렇게 회피 피했죠? 그 다음에 마무리. 아! 야! 나 멋있게 대사 치는데 그쯤이면은 아, 이제 내가 죽을 차례구나 하고 죽어줘야지. 어? 거기서 한 날 더 때리겠다고 그렇게 스킬 쓰면 안 돼. 뭐야? 저건 못 이기겠다. 도망치자. 이렇게 피해준 다음에 이렇게 행동 시전이 큰 기술의 경우에는 리스크도 크기 때문에 이 블레이드 댄스를 다 막아줄 수밖에 없지. 어이, 버그 걸렸다. 야! 야! 좋다?
응오코타.
와! 마무리는 멋있게. 평타. 야, 안 끝났어! 피가 2가 남았잖아. 평타. 이거지. 좋았어! 나도 이제 그림자 암살자라고. 하하! 아이고, 제페토 녀석은 이 그림자를 못 이겨가지고 정복당하고 말이야. 어? 이렇게 그냥 나 이걸 로아 처음 하는데, 야, 난 실전이 처음인데도 그냥 싸워가지고 이겼는데 제페토는 그거 못 이겨가지고 계속 막 내 안에 힘이 넘쳐 흐른다 막 이러고 있고. 야, 무슨 중2병인 줄 알았어.
하나의 끝. 다시 찾아오는 시작.
누구세요? 그리고 세상은 멸망했다.
방황을 마친 빛이여.
어? 어?
부디 당신께 저의 목소리가 닿기를
뭔진 모르겠지만 간다! 헉! 의문의 포탈에 들어가니까 성장 재료 획득처 정보를 줬어. 이거 상점 주인이었나 본데? 비주얼로 보니 여신님인 것 같아요.
기다렸습니다.
오, 깜짝이야. 와, 뭐야. 와, 연출 미쳤다.
여기는 트리시오.
근데 진짜 멋있다.
모든 걸 지켜볼 수 있는 세상의 끝.
야, 연출 근데 진짜 미쳤다.
어둠 속으로 숨어들었던 악마들이 다시 움직이고 있어요.
와.
여기 예언의 서를 열어보세요.
예언 보기. 이런 거 보면 재미없는데? 원래 인생 살아가는데 내 미래를 알고 살아가면 재미없잖아요. 나는 내 예언을 보지 않겠어. 내 미래는 내가 개척해 나가겠어. 아, 미래 보면 재미없는데? 그 메이플에서 검은 마법사도 졌잖아요. 그래서 자기 미래 보고 졌잖아. 내가 열었는데 당신은 3분 후에 죽습니다. 이런 막 유언 나오면 어떡해. 유언이래, 예언. 직업 선택이에요? 아, 오케이 오케이. 나 직업 암살자인데? 직업 선택했는데? 바꿀 수 있는 건가? 아, 여기서 더 안쪽으로 이렇게 바뀌는 거구나. 데모닉. 와, 잠깐만. 겁나 멋있는데? 와, 잠깐만. 와, 겁나 멋있는데? 잠깐만, 잠깐만. 변신! 아, 변신하면 스킬이 바뀌어. 야, 이거 간지잖아. 와, 잠깐만. 야! <laughs> 이거야. 겁나 멋있잖아. 뭐야 이게. 잠깐만. 미쳤다. 잠깐만. 야, 이거 미쳤다. 잠깐만. <laughs>
A few moments later.
아, 몰라. <laughs> 아, 몰라. 뭐 어떻게든 되겠지. 아이. 으아! 강해졌다. <laughs> 와, 데몬그랩. 얘 저거야. 잘 선택한 것 같아요. 머리 색깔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